안녕하세요. 나눔축산운동본부 구독자 여러분, 축산경제신문의 김기슬 기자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축산물 인증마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인증은 바로 동물복지입니다. 동물복지 인증제란 높은 수준의 동물복지 기준에 따라 인도적으로 동물을 사육하는 가축 농장에 대해 국가에서 인증하고 인증농장에서 생산되는 축산물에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마크를 표시하게 되는 제도입니다. 동물의 5대 자유란 첫째, 배고픔과 갈증으로부터의 자유, 둘째, 불안과 스트레스로부터의 자유, 셋째, 정상적 행동을 표현할 자유, 넷째, 질병과 통증으로부터의 자유, 다섯째, 불편함으로부터의 자유인데요. 이같이 동물이 본래의 습성을 유지할 수 있는 사육 환경을 제공하고 스트레스와 불필요한 고통을 최소화하는 등 농장 동물의 복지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제도가 바로 동물복지 인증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2012년 산란계 농장을 시작으로 2013년 돼지농장, 2014년 육계농장, 2015년 한육우, 젖소, 염소, 2016년은 오리농장의 동물복지 인증제를 도입했고요. 2023년 기준 동물복지 농장 수는 산란계 241개소, 육계 153개소, 젖소 29개소, 돼지 22개소, 한우 6개소 등 총 451개였습니다. 무항생제 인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항생제 인증은 항생제가 첨가되지 않은 사료를 급여해 항생제로부터 보다 안전한 축산물을 생산하고자 2007년 도입된 제도로 무항생제 소고기, 무항생제 돼지고기, 무항생제 닭고기 등 고기류와 무항생제 우유, 무항생제 계란이 있습니다. 축산물 인증제도 중 가장 상위의 제도는 유기농 인증입니다. 2001년에 도입된 유기축산물은 기본적으로 인공 합성물이나 인위적인 변형 산물을 가하지 않고 품종 선발에서 도축에 이르는 전과정을 자연적인 방법으로 가축을 사육하여 생산된 친환경 축산물입니다. 특히 유기적으로 생산된 농후사료와 조사료 급여, 동물용 의약품 사용 금지 등 가장 안전한 식품을 생산하는 사육 시스템에 의해 생산됩니다. 특히 100% 유기농 사료 급여와 함께 가축의 장 크기도 일반의 4배 정도로 크게 만들어야 하는 등 사육 조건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선택적인 가치로서의 친환경 축산물 관련 인증으로서는 가장 상위의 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는 정부의 정책에 발맞춰 저탄소 축산물 인증도 도입됐습니다. 저탄소 축산물은 한우, 한돈, 젖소 이렇게 세 가지 축산물에 대해서 인증제도가 시행되고 있고요. 축산물의 생산 과정에서 농가 평균 배출량보다 10% 이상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경우 별도의 인증 마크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축산물 관련 인증제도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마트나 시장에서 이러한 인증마크가 부착된 축산물을 발견했다면 더 안전하고 더 좋은 환경에서 생산된 축산물인 만큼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피카축은 여기까지입니다. 축산 이슈는 피카축!
나눔축산운동본부에서 카카오톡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지금 바로 나눔축산운동본부 카카오톡 채널에 가입하고 축산업의 미래와 따뜻한 나눔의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유익한 정보와 최신 소식을 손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친구 추가하고 함께 나눔의 가치를 만들어 가세요.